배우 고민시가 유연성을 자랑했다. 지난 26일 방송된 tvN 예능 프로그램 서진이네 요회에는 서진뚝배기 영업 3일차를 맞이한 멤버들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저녁 영업 시작 전부터 가게 앞에는 웨이팅 손님들이 쏟아졌다. 이서진은 제작진과 상의 후 저녁 영업을 1, 2부로 나눠서 운영하기로 결정했다. 1부 영업을 마친 후 2부 손님들이 들어오자 고민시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라면서도 열심히 음식을 만들었다. 이 모습을 본 박서준은 민시야 너 독백 많이 하는 스타일이구나라고 말했고 고민시는 불안하면 불안할수록 늘어나는 것 같다라고 했다. 박서준과 고민시는 마지막 3팀 총 16개의 요리를 빠르게 만들며 저녁 2부 영업까지 마쳤다. 두 사람은 다리에 힘이 풀린 듯 그대로 주저앉았고 고민시는 집 가고 싶다라고 말했다. 이에 박서준은 민시야 가도 내가 먼저 가. 너 이거 재밌을 줄 알고 들어왔어. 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이후 고민시는 구석으로 가 스트레칭을 하며 몸을 풀었다. 고민시는 골반을 좌우로 풀어준 뒤 한쪽 다리를 들어 벽에 고정했다. 발레와 요가를 해온 고민시는 놀라운 유연성을 자랑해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다. 이때 박서준은 고민시에게 다가와 민시야 좀 쉬어. 너 그러다 부러진다. 요령껏 쉬어야 돼. 휴대폰도 좀 보고. 이따가 필요하면 얘기할게 라고 말했다. 이날 방송을 접한 시청자들은 고민시의 유연성에 놀라움을 표했다. 이들은 와, 다리가 저기까지 올라가다니, 이 방송 보면 고민시 놀랍기만 하다. 유연성도 엄청나네요. 서진이네 이 고민시 활약이 너무 재밌다 등의 호응을 보냈다. 한편 tvN 서진이네 이는 아이슬란드의 한식당 서진뚝배기를 열고 영업을 이어가는 사장님과 직원들의 이야기를 담은 예능 프로그램으로 매주 금요일 오후 8시 40분에 방송되고 있다. 서진이네 이는 이서진, 정유미, 박서준, 최우식, 고민시가 출연하고 있으며 지난 26일 방송된 서진이네 2 5회의 시청률은 9.2%를 기록했다.